그래서 지금
음, 어, 이제 오네.
이, 내가 얘를 푸는 게 더 나아.
음. <laughs> 옷 샀네요. <laughs> 아, 어서 와요, 형. 형, 저기 그 커피 뭐 마셔요?
아, 아. 아유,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어. 어. <laughs>
누가 와?
아니요, 이제 다 온 것 같아요.
일로, 일로 와. 이쪽으로 이렇게.
<laughs> 담배 필라.
그냥
저 같은 경우는 지금 면허증도 없거든요.
아, 면허증 이씨 제대로 탄 인간들 몇 명 안 돼요.
그래서 이게
아유.
<laughs> 형 면허증 없어요?
<laughs>
면허증 이씨 탄 사람이라고.
<laughs> 이시다.
그 저기는 좀 정상이 아니고 그거는 대부분이 왜냐하면은 오토바이는 무면허는 아니에요, 최대한.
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음.
아, 그래요?
예, 아, 아, 제가 알기로는 무면허는 아니라고 그러더라고.
아, 무면 안 되죠. 어, 형 진짜 그 어드밴스 클래스 들었어요?
내일 저기 토요일 날, 이번 토요일 날.
토요일 날 저 형님은 어드밴스 클래스
혼자에서?
예?
듣는데.
혼자에서?
어드밴스 클래스 뭐예요?
혼자?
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기본적인 거를 가리키고요.
예, 혼다 I wanna ride 저기 advanced riding 클래스가 있어서.
예.
어드밴스 클래스는 좀 더 그
그건 개인 오토바이 어, 어, 오토바이
예, 제가 그거 예, 예.
저속에서 더 이런 착착하는 걸 가르쳐요.
하, 하루
하루 하루 토요일 하루.
음.
어디서?
그 저기 알파레라 그 아니 아니
킬러 크릭?
저기 혼다 라스웰
혼다
어.
저기
그 옛날에 거기 걔네들 클래스 했는데 거기서 그러면 뭐 인도어 하고
뭐 그런가 봐요. 아니 아웃 indoor class는 조금이고 거의 practice하는 아웃도어.
어, 아, 어, 뭐 바깥에 actually 나가나 보지?
어, 어. 이거 beginner가 아니라 advance니까.
<laughs> 아니, 무시하면 안 돼 이제. <laughs> 어드밴스.
그 beginner를 그 라이센스 따고 거기에 바로는 안 되죠?
바로는 안 가는 게 낫죠.
안가 좀 타다
<laughs> 좀 타다.
Beginner는 two-day 코스 하시고 그 다음에 바이크 bonding 뭐 이런 코스 몇 개 있더라고요.
예, 우선 그거를 했거든요.
저는 그냥 skip하고 skip하고
아, 그거 우회예요?
아니 저, 저 제,
그냥.
그러니까, 예.
오토바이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오토바이 잘 타나 못 타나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밸런스예요.
예.
근데 그게 지금 팔백이십, 팔백삼십 파운드?
네.
팔백이 훨씬 넘는데 이게
네.
아.
뭐 이제 키는 있으신 것 같은데 이제 아무리 잘 타도 이게 좀 아무래도 좀 그 뭐라 그럴까 이 중심 잡는 거가 예, 그게 예, 그게 지금 제가 그거 지금 탄다 그래도 어, 좀 신경이 쓸 것 같아요.
어, 힘들, 힘들더라고요. 네.
왜냐면 첫째 무겁고
아, 그래요. 네.
음.
여기 다리 닿는 건 어떠세요?
다리는 타요.
아니요, 저 전혀 문제 없이.
아, 그러네. 키, 키가 크시네.
그러면 됐, 그럼 뭐.
근데
아, 식구가 다 탄대요. 지금 아까 아드님 타시, 조카가 또 타시고.
조카예요, 조카. 아니요, 그 조카가 걔는 스피드라고요.
아, 상관없어요.
음,
어, 그래서 한국에 가가지고 생각 이제 작년에 한번 해볼까 그랬는데 아 위험해서 안 돼 그러고 말았거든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와이프가 한번 해볼까 그랬는데 저는 위험하니까 안 돼 그랬다가 한국 갔는데 조카들이 부부가 재밌게 타더라고요.
음,
맛집도 다니고 그래서
아, 예, 맞아요. 아.
어유 저기 사모님이 아주 아주 어
그래서 예. <laughs> 그래서
<laughs> 맞아.
멋지네.
요번에 예.
원래 한국 여자들이 좀 운동 이런 데 좀 약하잖아.
예, 맞아요. 이제 약하잖아요.
요번에 가서 조지아텍에서
바람 쐬는 거 싫어하고.
그럼요.
근데 스피드 탄력 되고
야, 야 이거
어, 다리가 딱 다네.
타면 무게는
이거는 뭐
아, 여유가 있으신데, 이거는.
할만하죠.
이거는 뭐 야,
<laughs>
근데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여기 살짝 보면은 <laughs> 이거 아니라 저거 아니라도
이거 이거 이건 넘어져도 혼자 이- 일으킬 수 있겠네요. 안 되네?
그것도 쉽지 않아요.
아,
아, 근데 다 거의 비슷해요, 무게는 사실. 지금 가지고 계신 것도 무게는 비슷비슷해요.
근데 이거는 뭔가가 조금 제 거보다 편한 것 같아. 좋아서 그런가?
아, 그러니까 벌써 낮으니까
아, 아,
아, 그래요?
낮으니까.
낮으면 항상 편해 보이죠.
아니 그 저기 얼트라 그거가 의자 의자가 낮게 돼 있나?
멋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 네. 무게, 무게감.
네, 형이 이 번, 일, 일 번, 이 번. 어. 네, 가보겠습니다.
그래요. 반갑습니다.
예, 또 뵙겠습니다.
아니 저렇게 가야.